안녕하세요. 콩팥튜브 시청자 여러분, 더 맑은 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오늘은 만병의 근원, 빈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빈혈, 우리 몸에서 피가 적정한 양이 있으려면 어떻게 유지가 되는 것일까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지요. 그 첫째는 골수에서 피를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골수에서 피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피를 만들어라 하고 명령하는 호르몬이 필요해요. 조혈 호르몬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 조혈 호르몬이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신장 기능이 삼 단계 이상으로 나빠지기 시작하면 빈혈이 대부분 동반이 됩니다. 물론 신장 질환의 종류에 따라서는 그거보다 더 먼저 이 단계에서도 빈혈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두 번째는요, 피가 부족해요. 그럼 명령서가 와서 피를 만들어야 되는데 공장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피를 만드는 재료, 핵심 재료를 두 가지 이야기하는데요. 한 가지는 단백질이고 한 가지는 철분이에요. 먹지 말라는 것보다 더 열심히 조심을 하다 보면 단백질 섭취도 철분 섭취도 부족하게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인이 우리 신장 환자들의 빈혈이 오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빈혈이 생기면 첫째, 심장 질환이 생기고, 둘째, 뇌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뇌졸중 같은 뇌혈관 질환이 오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전신적으로는 산소가 안 가니까 피로하고 밥맛이 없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빈혈을 만병의 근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조혈 호르몬, 영어로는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고 얘기하는데 요게 주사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에리스로포이에틴 주사를 맞는 것 한 가지. 두 번째는 헤모글로빈, 철분이 부족하니까 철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있고요. 이 철분 공급은 뭐 먹는 약으로도 하고 먹는 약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는 링겔 주사로 철분을 줄 수도 있고요. 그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이고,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전신적인 영양 상태를 개선시켜줘서 같이 갔을 때 가장 빈혈 효과가 좋아요. 육고기예요. 고기. 고기에는 철분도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요. 조혈 호르몬 주사를 맞으면서 고기를 일단 많이 드시라고 저희가 권유해요. 그리고 신장 질환으로 인해서 빈혈이 아주 심하신 분들은 대부분 뭐 인이 높다, 칼륨이 높다 하는 문제가 같이 와 있기 때문에 철분이 많고 영양가가 많은 음식이라고 해도 뭐 간이라든지 딸기라든지 브로콜리라든지 이런 기타 등등 음식에도 철분이 많이 들어있지만 간 같은 내장은 인이 매우 높고요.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거는 또 칼륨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드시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 신장 환자분들은 신장질환 초기부터 단백질 섭취를 줄이세요, 줄이세요 하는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지 고기 잡수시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고 두려워하세요. 신장 환자라도 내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양만큼의 고기는 충분히 드셔야지 되고요. 그 충분한 양이라는 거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도 영 점 팔에서 일 그램은 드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육십 킬로그램인 분 같으면 사십팔 그램에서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드셔야 되고요. 사십팔에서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라고 하면 이걸 고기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소고기 안심해도 단백질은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이 식사할 때는 고기 먹는 양은 별로 제한할 필요가 없다. 입에서 받는 대로 조금 무리하게 고기를 드셔도 좋다. 우리 콩팥 환자들한테서 빈혈은 매우 흔한 문제이고요. 어느 정도까지 유지해야지 되느냐 하면 헤모글로빈이 십일 정도를 유지해야만 뇌혈관 질환의 발생을 낮추고요. 생존율을 높이고 환자의 건강하다는 느낌도 충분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고기 많이 드시고, 그다음에 빈혈이 생겼을 경우에 여러분의 담당 의사 선생님들하고 의논해서 조혈 호르몬 주사를 맞는 것, 칼슘을 복용하는 것 등에 대해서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신장 환자들한테 흔한 빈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빈혈, 만병의 근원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운이 없거나 아니면 밥맛이 없거나 그럴 때 혹시 내가 빈혈이 더 심해진 건 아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맑은 내과 원장 박민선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